이런 사람을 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자를 내가 주목하고 돌아보겠다. 주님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설교 제목을 시금석이라고 했는데, 시금석은 뭔가 하면 기준이 되는 돌이거든요. 어떤 그 기준이 되는 광물질을 가지고 다른 것들을 평가하는 것이 시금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시금석은 뭘까? 저는 중요한 시금석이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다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에 붙들리기 원하는 그런 것이 주님의 사람입니다. 어제 우리 한 가정을 심방했는데요. 우리 심방대원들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한 그 자매님이, 부인이 뭐라고, 내가 이제 너무 이제 얼굴이 환하고 좋아서 요즘에 은혜 받았냐라고 하니까 본인이 하는 말이 은혜를 받았는데 어머니의 하나님이 아니고 이제는 내 하나님이 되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어머니가 시어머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신앙이라는 게 남의 거였는데, 근데 그 은혜를 어떻게 받았는가 보니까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사야 사십삼 장의 말씀을 조용히 읽는 중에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게 확 다가와 가지고 이전의 모든 내용들이 이제 내, 내게 정리가 되면서 주님 앞에 고백이 되더라는 거죠. 그때로부터 태도가 달라지게 됐다고 말하면서 그걸 우리가 다 느껴서 너무 좋아가지고 행복하게 어, 심방을 하고 너무 축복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화려하고 위대한 경험이 있었던 게 아니라고 볼 수 있죠. 뭐 어때, 뭐 불이 나타나고 뭐, 뭐 귀신이 나타나고 이런 게 아니라 말씀을 조용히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확 내 심령에 쏟아져서 그 안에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니까 이 이제 분이 뭐라 하는 말이 이제는 내 어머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 됐다, 이런 말을. 그거는 신앙의 인격을 제대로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을 그분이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했고 우리가 축복을 했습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제가 요즘에 그런 표시를 뭐 은근히 내잖아요. 제 두 자녀를 향한 정말로 기도 제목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들이 그 고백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 큰 것입니다. 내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말씀을 통해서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면 좋겠다, 뭐 이런 기대와 소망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뭐 억지로 안 되고 이제는 교육도 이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삶 속에 임해야 그게 가능한 거니까 정말로 기도하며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매일 성경을 따라서 꾸준히 큐티를 하시다 보면 그 <clears throat> 예레미야 삼십오 장과 삼십육 장에 전혀 다른 사건들이 이 말씀을 인하여 떠는 문제와 관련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삼십오 장에 보시면 레갑 자손들이 있습니다. 레갑 자손들. 이 레갑 자손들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상하고 기이한 명령을 내립니다. 포도주를 준비해서 성전에 그 자손들을 다 불러 모아서 포도주를 먹게 하라. 하나님이 이상한 거 시키는 거죠. 레갑 자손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우리는 조상 요나단, 요나단부터 했던 그 모든 명령을 따라서 우리는 절대로 마시지 않겠습니다라고 거절을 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그 명령이 언제적의 일인가 하면 이백사십 년 전의 명령이에요. 이백사십 년 전에 그 조상을 통해 주신 그 말씀을 이백사십 년 후에 그 후손들이 붙잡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믿음입니까? 근데 정반대로 보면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에 넘어가 보면 요야김 왕이 나옵니다. 이 요야김 왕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여호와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세 장 읽으면 칼로 베어서 화로에 불 다 태워버렸어요. 그런데 이 요야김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 벌벌 떨었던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영광스러운 모습, 주님 앞에 벌벌 떠는 모습을 본 그 아들이 두루마리를 불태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삼십오 장과 삼십육 장에서 완전히 다르게 나타나는 거죠.
몇백 년이 지나도 주의 말씀 붙잡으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정결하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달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일대도 지키지 못하고 그 말씀을 불태우면서 말씀에 대해서 완전히 다르게 반응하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이죠. 그 지금 오늘 이사야 육십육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뜨는 그 사람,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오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제가 오전에 뭐 좋은 성도의 자격 지난주 이번 주 했지만 그거를 더 좁혀서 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본질은요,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인해서 두려워하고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을 기뻐하고 말씀 안에서 소망을 얻고 말씀 안에서 징계를 받는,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그런 걸 얼핏 읽었는데 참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게 뭔가 하면 우리가 보통은 은혜 받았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았다라고 할 때 보통은 뭔가 하면 내 생각과 맞았다, 이렇게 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은혜 받는 거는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진짜 은혜를 받는다는 거는 내 마음이 괴롭게 되는 것도 말씀으로 인한 은혜인 것입니다. 내 마음을 돌아보게 만들고, 내가 잘 살았는가? 내가 지금 바른 길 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가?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도, 만일 여러분이 말씀을 들어서 내 마음이 불편해졌다, 여러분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자칫 잘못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내가 기쁜 것만 주님의 은혜라고 자꾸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말씀을 왜곡되게 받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말씀이 나를 찌르고, 때로는 말씀은 나를 회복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받는다는 것은 말씀 앞에 내를 완전히 노출시킨다는 거예요. 나의 강한 모습, 약한 모습, 남들이 알지 못하는 나의 누추한 부분들, 나의 연약한 부분들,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간직하고 있는 좋은 모습들, 선한 모습과 나쁜 모습들이 말씀 앞에 참 내려와서 그 말씀 앞에서 위로도 받고 교훈도 받고 책망도 받고 다시 교정도 받는 것, 이게 바로 말씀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단에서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말씀을 읽을 때에 여러분, 내가 듣고 싶은 말, 내가 잡고 싶은 말, 내 귀에 아름다운 말만 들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게 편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해서 떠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되 말씀을 두루두루 좋아하십시오. 제가 주제 설교도 하고 절기도 맞추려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서를 따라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오후에 오신 분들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너희는 말씀을 전하는 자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라고 하는 것이 본문의 순서가 안 됐으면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 설교를 평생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순서가 다가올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정당하게 바르게 전하는 그런 기회를 순서적으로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고루고루 천천히 하면은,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한나 어르신, 갈렙 어르신인데도 그 나이에도 말씀을 그대로 새겨들으려고 하고 요약하려고 하고 그렇게 정리하려고 하는 말씀을 사랑하는 분들이 있을 때 그게 하나님 앞에 사는 비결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되 그 말씀 앞에서 떠는 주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순종하고 복종하고 나를 거기에 비추어서 나를 변화시키는 그런 말씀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